안녕하세요. 미국 까칠입니다. 오늘도 제가 코스트코 제품 중에 몇 가지를 좀 뽑아봤어요. 제가 사용해보고 먹어보고 좋았던 제품들 오늘도 추천해드릴게요. 우선은 먹거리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먹거리 중에 약간 한국적인 그런 제품들 추천해드릴게요. 비비고 만두. 아마 한국인이시라면 비비고 만두를 모르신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지금 미국 코스트코에 비비고 제품들이 몇 가지가 들어오고 있어요. 특히 그 중에서 만두가 한 세 가지 정도가 들어와요. 한 가지는 물만두처럼 생긴 거예요. 근데 그 안에 고수가 들어가 있어요. 한국에는 고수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 없잖아요. 특히 비비고 만두 중에는. 근데 코스트코에서 팔고 있는 그 물만두 형식의 비비고 만두는 그 안에 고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고수를 싫어하신 분들은 그 제품을 구매하시고 다 실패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고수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제품을 구매해서 먹어봤는데 오히려 저는 고수 향이 조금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았어요. 그래서 한번 구매해보고 그다음부터 구매하진 않고 있고요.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또 고기 만두가 있는데 그거는 아직 제가 구매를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다음번에 가서 구매해보고 먹어보고 맛있으면 추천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 산 이 만두는 불고기 만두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름이 불고기 만두인데 제가 미국에 오기 전까지 비비고에서 이런 불고기 만두가 있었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이거는 못 봤거든요. 이거는 그야말로 만두 크기가 굉장히 커서 왕만두 크기예요. 그래서 뭐 한국에서도 비비고 만두는 뭐 워낙 좋아했었죠. 근데 이거는 불고기 만두인데 이름이 불고기 만두지만 맛은 딱 갈비 만두예요. 그 약간 달짝지근한 고기. 어, 그래서 저는 이 만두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또 이 맛이 좀 달다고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만두 되게 맛있더라고요. 오히려 저는 한국에서는 갈비만두 별로 맛있게 안 먹었거든요. 근데 미국에서 이 불고기 만두는 어, 되게 맛있어요. 제 입맛에는 되게 맞더라고요. 만두가 굉장히 크기가 커요. 음. 짠! 다음은 코스트코에서 판매하고 있는 김치예요. 코스트코 어느 지점에서는 종갓집 김치도 팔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김치는 미국의 모든 곳에 있지는 않아요. 일부 지역마다 김치가 있는 곳도 있고 그렇지 않은 곳도 있더라고요. 이 브랜드가 한국인한테는 좀 생소하잖아요. 뭐 종갓집 김치는 뭐 한국인들 모르는 사람 없지만 이 브랜드 자체도 조금 생소해가지고 이거를 구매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어요. 그리고 사실 한인마트에서 팔고 있는 그런 김치가 아니고서는 미국 마트에도 간혹 가다가 김치를 팔거든요. 근데 아주 크게 팔진 않고 약간 잼통만한 그런 크기로 김치를 팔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미국에 처음 왔을 때 어 그냥 마트에서 그 김치를 한번 사서 먹어봤는데 너무 시더라고요. 약간 피클 개념의 김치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마트에서 팔고 있는 김치 맛은 한국인 입맛에 별로 맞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마트에서 파는 그런 김치는 제가 사질 않았어요. 그때 한 번 사보고 좀 실패를 해가지고. 근데 이제 코스코에서는 어, 이 정도 크기가 칠 불 구십구, 거의 뭐 팔 불 정도 해요. 이 정도 크기가. 근데 이게 용량도 크고 가격도 너무 괜찮으니까 늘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주변 한국인들의 평이 별로 안 좋았어요. 뭐 이거 찌개로밖에 먹을 수가 없다, 뭐 별로 맛이 없다, 이런 평들을 주로 봐가지고 그래서 제가 더 구매를 망설였거든요. 근데 제 지인이 하는 얘기가 자기는 코스코에서 이 김치 늘 사다 먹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 너무 맛있어서 김치는 늘 코스코에서 구매해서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말에 용기를 갖고 요번에 이제 코스코 가가지고 사왔어요. 셧다운이 되고 마트를 거의 한 달 동안 못 가면서 집에 배추나 무가 없으니까 김치도 만들 수가 없고 김치가 없는 상황에서 꽤 오랫동안 저희가 이렇게 살았거든요. 그래서 김치가 너무 아쉬워가지고 제가 요번에 코스코 갔을 때 두 통을 사왔어요. 처음 사보는 거지만 아, 그냥 뭐 맛이 없으면 찌개 하면 되지라고 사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맛을 비교하자면 정말 종갓집 김치 그런 맛이에요. 한국에서는 뭐 김치의 맛이 너무 다양하고 꼭 어떤 대기업 브랜드가 아니어도 되게 맛있는 김치들이 많잖아요. 어, 이거는 그냥 전형적인 종갓집 김치의 맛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종갓집 김치의 맛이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깊은 맛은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대중적인 맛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딱 그런 맛이에요. 그래서 너무 성공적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김치 없이 살다 보니까 이 김치를 사와서 일주일 만에 우선 한 통을 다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요거 이 한 통이 남아있고 제가 지난번에 한인마트에서 배추를 사왔기 때문에 또 제가 김치도 따로 만들어 놨어요. 근데 어쨌거나 코스코에서 김치를 팔고 있다면 저는 코스코 김치 되게 추천할 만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정도 크기의 한인마트에서는 약 이십 불에서 이십이 불 정도예요. 그러면 코스코에서 파는 이 김치는 거의 세 배 정도 저렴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코스코 김치 굉장히 메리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코스코에서 김치를 팔고 있다면 저는 구매하는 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은 seaweed 샐러드예요. 뭐 seaweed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해초 샐러드, 미역줄기 샐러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미역줄기라고 하기에는 해초도 좀 들어가 있고요. 한국인 입맛에 굉장히 잘 맞아요. 이게 어떤 맛이냐면 그 한국에서 이자카야나 일식집 가면 이렇게 자기 그릇에 조금씩 주는 약간 해초 샐러드 있어요. 딱 그 맛이에요. 근데 이거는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너무 흐뭇한 거죠. 제가 뭐 한국에서 뭐 일식집이나 이자카야 이런 데 갔을 때 그게 너무 맛있으니까 더 달라고 몇 번을 하죠. 근데 그것도 몇 번이지 되게 미안하잖아요. 되게 맘 놓고 많이 못 먹었던 기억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딱 그 맛이어가지고 얼마나 반가운지. 그리고 저희 식구들이 이걸 다 좋아해요. 그래서 이 한 통을 사면 정말 금방 다 먹거든요. 음, 이게 어제 좀 먹어가지고, 어, 먹던 건데 좀 양해하고 봐주세요. 어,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지금 많이 양이 없어 보이지만 굉장히 꽉꽉 눌러가지고 꽉꽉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양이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음, 참기름 향도 나고 이게 맛이 약간 새콤하고 달콤하고 그래요. 어, 새콤달콤해요. 어, 맛이 약간 새콤달콤한 맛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얘기하면서 자꾸 침이 <laughs> 나오는데 어, 한국인 입맛에 잘 맞으니까 반찬으로도 먹어도 되고요. 그냥 샐러드처럼 먹어도 되고 간식으로도 먹어도 되고. 그래서 저는 이 해초 샐러드 강추해요. 너무 맛있어요. 다음은 파스타 면이에요. 어, 미국에 파스타 면들 뭐 브랜드 너무 많죠. 종류도 너무 많고. 그래서 마트에 가면은 정말 파스타 뭐 브랜드 종류가 거의 한 칸을 다 차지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요 브랜드가 굉장히 무난하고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마트에서도 구매할 수 있긴 하는데 코스트코는 워낙 대용량으로도 팔고 또 저렴하게 파니까 저는 코스트코에서 이거를 항상 사다 놓는데, 또 집에서 파스타를 자주 해 먹다 보니까 이렇게 사다 놓으면 또 금방 또 떨어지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냉장 보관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좀 또 장기간 보관할 수 있는 거니까 한번 사놓으면, 그러니까 세일하거나 이럴 때 한번 사놓으면 그냥 쭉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파스타 면을 되게 잘 먹고 있어요. 가격도 되게 괜찮고 맛도 괜찮고, 혹시라도 다른 마트 갔을 때 너무 브랜드가 많아서 고민하실 때는 어, 요 브랜드 하시면 무난하게 잘 맛있게 잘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짠! 마요네즈예요. 어, 마요네즈도 케첩처럼 집에 없으면 안 될 그럴 또 품목이잖아요. 근데 또 여기도 뭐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여기도 마요네즈 브랜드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제가 뭐 트레이더조나 홀푸드 마켓이나 뭐 여러 가지 또 브랜드의 마요네즈를 먹어봤어요. 뭐 유기농도 먹어봤고 다 이것저것 먹어봤는데 저는 이 마요네즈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간이 딱 좋아요. 약간 이게 짭짤함해가지고 만약에 이거 가지고 뭐 참치 마요를 만든다든지 뭐 샐러드를 찍어 먹는다든지 할 때 이게 간이 짭, 약간 짭짤해요. 그래서 간이 딱 맞아서 다른 뭐 소금 같은 거 추가하지 않고 그냥 이 마요네즈 하나만 딱 추가하면 그냥, 그냥 좋아요. <laughs> 그냥 간이 딱 좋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마요네즈 요 브랜드를 추천드리고, 이 브랜드는 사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일반 마트에서도 팔긴 팔아요. 근데 이제 코스트코에서 대용량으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요. 다음은 미국에서 아직까지도 귀한 제품이에요. 뭐냐? 휴지예요, 휴지.
코스트코 자체 브랜드 휴지예요. 코스트코에서 여러 가지 이제 제품들을 구매할 수 있지만 코스트코 자체 브랜드들도 꽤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저는 베스트를 뽑으라고 하면 휴지예요. 코스트코 휴지들이 이제 시중에서 파는 제품들하고 코스트코 자체 브랜드 휴지를 비교를 하자면 조금 더 도톰하고 부드러워요. 그리고 양도 일반 휴지에 비해 약 일 점 오 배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휴지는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피부에 닿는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딱 자기가 휴지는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휴지인 것 같아요. 근데 코스트코 휴지는 정말 좀 도톰하고 질기고 부드럽고, 그래서 저는 휴지류는 정말 코스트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 휴지는 한국에서부터 저는 썼어요. 한국에서부터. 이거만 쓰시면 또 모르시는데 이걸 쓰다가 아마 다른 브랜드를 잠깐 써보면 그 차이를 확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휴지가 코스트코 거 정말 강력 추천하고, 키친타월도 코스트코 게 정말 좋아요. 음. 코스트코 게 이 두께부터가 우선은 이거는 뭐, 뭐라 그래야 돼? 이건 거의 뭐 베개 수준이에요. 베개. <laughs> 베고 잘 수 있을 정도로 이 키친타월은 정말 다른 시중에서 파는 거에 한 거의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베개라고 하기에도 굉장히 <laughs> 큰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 키친타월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것보다 굉장히 튼튼해요. 튼튼하고 뻣뻣하지 않고 굉장히 부드럽고. 그래서 키친타월도 아마 이 코스트코 거를 쓰다가 다른 데 거 쓰면은 이, 이 품질의 차이가 확 느껴질 거예요. 저는 휴지류는 정말 코스트코 거 강력 추천이에요. 다음은 비데용 물티슈예요. 화장실 변기에다가 버릴 수 있는 물티슈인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마이비데라는 게 있잖아요. 저희 아이들도, 저희 가족도 이제 한국에서는 마이비데라는 물티슈를 썼었거든요. 미국에 화장실용 물티슈가 없는 줄 알고 처음엔 그거를 이제 한 박스를 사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어, 이거 다 쓰면 어떡하나 라고 했는데 미국에도 당연히 그런 비데용 화장실 물티슈가 있어요. 근데 되게 사실 퀄리티가 되게 품, 그러니까 되게 퀄리티는 안 좋더라고요. 되게 잘 찢어져요. 그냥 뭐 물에 잘 녹을 수 있게 해서 그런지 되게 얇고 잘 찢어지고 그래가지고 별로 안 좋았는데 코스트코 이 비데용 물티슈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변기용 물티슈 중에서는 코스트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가장, 어, 뭐라, 가장 좀 도톰하고 잘 찢어지지도 않고 그래서 거의 마이비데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마이비데 그 물티슈도 굉장히 좋은데 미국에서 판매하는 것 중에서는 이 코스트코 음, 코스코 비데용 물티슈가 그나마 되게 좋아요. 또 요렇게 휴대용도 들어있어요. 이 제품은 코스코 항균 물티슈예요. 한국에는 이 제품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코스코 자체 제품이어서 저는 이제 이제는 예전에는 그냥 일반 아이들 물티슈로 여기저기 닦고 그랬는데 이제 아이들이 다 컸으니까 그런 아이들용 물티슈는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더라고요. 이제는 물티슈 살 때는 항균 물티슈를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이제 클로락스 거도 쓰고 있지만 요 코스코 자체 브랜드 게 있길래 코스코 자체 브랜드 것도 사서 쓰고 있는데 어, 클로락스 게 조금 더 어, 이렇게 장이 더 조금 더 작아요. 얘가 이 한 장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클로락스 것도 쓰고 코스코 제품 것도 쓰는데 가격이 우선은 뭐 얘가 훨씬 더 훌륭하죠. 클로락스 거보다. 코로나 있기 전에 구매해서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뭐 감기 바이러스나 이런 거 다 없앨 수 있다고 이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용도나 이런 것도 뭐 화장실이나 뭐 부엌이나 뭐 여기저기 닦을 수 있을 때 뭐 닦을 수 있는 곳들은 다 뭐 닦으시면 되세요. 마지막으로 팁을 알려드리면 한국에 있는 코스코 회원권 가지고 미국에서도 똑같이 쓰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그 멤버십 카드가 있다고 하시면 미국에 오셔도 그거 그대로 사용 가능하시고 환불이나 뭐 교환이나 이런 거 다 똑같이 자유롭게 가능하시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미국 여행을 오시거나 뭐 미국 오실 때 한국에서 가입해서 오시면 되세요. 미국에서 멤버십 가입도 당연히 가능하지만 어, 회원비가 미국이 훨씬 더 좀 비싸요. 여기까지가 코스코에서 구매한 제품들 중에 제가 추천을 해드렸고요. 음, 다음에 또 몇 가지 추스려서 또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Makes you wonder.